이건 잡았죠? Good. 2, 1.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아, 야, 야, 아, 야, 이 개새끼야! 저 하나 물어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블츠 상대로 쓰시 어케 라인전 상대해야 되나 영상들 봤는데도 잘 모르겠다고요? 스킬이랑 그리고 여지 빠졌나 안 빠졌나를 잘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상대가 스킬 2를 잘못 썼어, 아니면 Q를 잘못 썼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상대가 스킬이 하나 빠진 상태잖아요. 그땐 싸워도 돼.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점, 미드가 시야에 보이거나 아니면 정글이 상대가 시야에 보이거나 할 때 그때 싸워줘야 돼요. 만약에 동선 파악 안 돼가지고 일단 끌었는데 갑자기 카타리나나 아니면 빵천이 로밍을 bottom으로 와버려가지고 내가 죽어버렸어. 그럼 그건 제 탓이에요. 시야를 안 먹고 확실하게 싸울 각을 안 봤으니까. 그런 거를 잘 생각하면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우리 원딜이 스펠이 있나 없나, 그리고 우리가 소규모가 강한가 안 강한가, 상대 원딜이 힐이 있나 없나, 그리고 호응이 어떻게 잘해줄 수 있는가, 미니언 타이밍은 어떤가, 부시 장악을 잘 했는가, 아니면은 이제 상대 top이 텔이 있는가 없는가, 이런 것도 다 확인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블리츠로 쓰레쉬를 쏠기 딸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런 거 하나하나 잘 생각해주시면 하면 돼요. 하다 보면 쉬워. 하다 보면 쉬워. 아시겠죠? 가자. 말파이트 같은 애들은 초반에 끌지 말고 천천히 하죠. 아파. 굳이 초반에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저희가 푸시력이 초반에 안 미는 타입인 것 같으니까 굳이 물지 말죠. 당겨서 싸우자. 당겨서. 미니언 이렇게 많을 때는 싸우지 마세요. 최대한 살짝 빠져서 안전하게 해주는 게 지금 보기 좋습니다. 2렙 되기 전에는 끌지 말고 이제 2렙 되니까 평타 2로. 오케이, 여기까지. 스펠 왜 썼어? 왜 썼어? 원컴 딜 안 나오는데. 지금 또 들어가서 얏! 응? 저는 이거 쉴드 있어가지고 별로 안 아픕니다. 그리고 점멸 어퍼컷 좀 맞아주고 깔끔하게 잡아주죠. 진짜 서포 정석책 그 자체라고요? 아이고 뭐 그럽니까, 정석책까지야. 그냥 저는 게임을 좋아하는 한 서폿일 뿐입니다. 일단 카타리나가 컸는데 사실상 이 카타리나 궁은 제 궁으로도 깎을 수 있어가지고 후반에 잘 비벼보죠. 아이고 이 녀석 버프도 깔아줘야 되는데
쭈빼기.
빵태 보시래요. 이런 콜도 잘 들어주는 거 좋습니다. 우리 팀들이 저렇게 얘기해주는데 안 들으면은 저희가 잘못한 거여서 할 말이 없지요. bottom 뭐 이거 싸우고 싶은데 싸울 수 있는 그게 안 돼요. 점화도 없어가지고. 판테온 위쪽인 것 같은데 위쪽 핑 찍어주고요. 이렇게 미니언 많을 때는 끌어도 좋아요. 지금 말고 타이밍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 집 가자.
아, 집 가고 싶다. 이거 꿀팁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기 보면은 이 부시 있잖아요. 끝자락에서 마공점이 이렇게 넘어가잖아? 그러면은 이게 시야가 안 보여요. 그래서 이 사람들 몰라. 그쵸? 이런 식으로 해도 되는데, 근데 지금은 싸우면 안 됩니다. 카타가 안 보이니까. 그쵸?
어림없는 소리.
죽어라! 까비. 굳이 저런 거 당해줄 필요가 없어요. 카타 한 번 더 올라나? 야! 촤, 촤, 촤! 촤, 촤, 촤. 아, 까비. 우리 징크스 잘했는데. 깝써, 깝써. 빠집시다. 이제 이거 이렇게 됐으면은 기도, 이거 빠지죠, 이거. 이거 못 살려주겠는데? 이거 제가 알아둬야 될 거는 이제 딱 두 명! 퀸이랑 카타리나. 지금 퀸이 저런 애들이면은 로밍이 엄청나게 강해요. 저런 애들은 어떻게 상대해줘야 되냐면은 나중에 한타로 잡으면 되고, 내가 알아둬야 될 건 지금은 카타리나 로밍, 그리고 판테온의 6렙 궁, 그리고 퀸의 로밍, 이 세 개를 생각하면 되고요. 말파이트 6렙 타이밍도 생각해야 되겠네. 근데 지금 곧 있으면 저희도 bottom도 6이어가지고 한번 싸움을 합니다. 원딜 양보해주고. 저건 뭐 없는 것 같고, 여기 와드 꿀팁 하나 드릴까요? 여기서 여기 와드 하는 법? 여기 보면 이 삼각형 있어요. 이 삼각형 있는데 이 삼각형이 살짝 아래에다 딱 깔면은 여기 이렇게 깔립니다. 참 쉽죠? 친구들 사이에서 간지 있게 해줄 수 있는 와드 꿀팁. 어우, 야, 얘 잘 깔아준다. 이거 이제 무서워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아유, 카타리나 온다. 카타리나 여기 이제 보일 거예요. 그죠? 바로 도망가죠. 그리고 저렇게 빠졌다? 그럼 다시 가죠. 야! 어? 까비 까비. 이제 카타리나 오니까 빠지죠. 와드 채워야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갑시다. 안전하게. 다음 템으로는 요거 가죠. 정당한 영광 가죠. 아, 정당한 영광? 아, 정당한 영광 말고 지크의 융합 갈게요. 정당한 영광 가는 기준이랑 지크의 융합 가는 기준이 있어요. 정당한 영광은 내가 인시를 걸어서 게임을 터트릴 수 있을 때, 그러니까 상체가 잘 컸을 때 정당한 영광을 가는 게 대부분이고, 지크의 융합은 우리 원딜이 잘 컸을 때, 하체가 잘 컸을 때 지크의 융합을 가주는 게 좋아요. 아시겠죠? 근데 카타리나가 엄청나게 강해가지고 AP가 너무 아파. 그럼 솔라리부터 가는 것도 좋습니다. 지금은 근데 뭐 그렇게 엄청 센 건 아닌 것 같으니까 솔라리까지는 아니고 지크의 융합 가서 우리 원딜 딜량이나 더 뽕 뽑아주죠.
쭉 들어가 봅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까지 뭐가 없네요. 빵테온이 윈라인이었고, 제가 원래 어려운 건 잘하는데 쉬운 건 못하는 성격이에요. 이런 사람도 꼭 있단 말이야. 이해해주세요. 야! 한 대만 더 잡았다. 상대가 많이 긴장을 하셨나? 이거 휘 났어요. 오케이. 괜찮아. 저 죽어야 돼 어차피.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어. 이거 핑을 너무 늦게 봤어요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근데 이렇게 하면은 좋은 거는 top이 조금 더 성장하죠. 원래는 bottom이 이거 핑 보고 그냥 쭉 빠지는 게 맞아요. 이거는 top이 핑을 찍어줬는데 안 뺀 저희 탓입니다. 아시겠죠? 빵태궁도 생각했어야 했는데 저희 생각 못했죠. 이것도 저희 탓이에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타리나 안 보인다. 카타리나 조심하죠. 카타리나 직선기 올 수도 있으니까 여기다 그냥 와드. 아, 아니다 아니다.
곧 소멸됩니다.
와, 너무해. 아, 근데 립은 너무 약한데? 와, 대신 맞아주죠.
처치했습니다.
맞을 거 있으면. 오케이. 판테온이 넘어왔나 보다. 이거 폭탄 터뜨리고. 이건 잡았죠?
제압되었습니다.
Good. 2, 1. 아, 잠깐만, 잠깐만. 야, 아야, 야, 야, 이 개새끼야! 근데 애초에 저거 끄는 게 마늘이 안 됐어요. 그냥 빠졌어야지. 여러분들, 이런 인간미 없이 하면은 재미없어요. 블리츠가 뭐겠어. 너무 잘하면은 매드라이프 소리 듣는다니까? 가자, 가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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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자, 기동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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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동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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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섹시 도발 지렸고. 일단 그거 지크 형을 사와줘. 지금 믿을 게 원딜밖에 없어서 원딜 옆에 꼭 붙어 있어야겠다. 근데 퀸이 많이 세긴 하다. 이용! 무빙 할 줄 알았는데 1도 없네, 무빙이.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침착하게 다가갔었을 거 그랬어요. 여기서 궁 없다고 찍어주세요. 카타리나 궁 끊으려면 제 궁이 있어야 되는데 궁 없으니까 일단은 천천히. 이용!
예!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슬로우 됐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내 미래가 보인다. 퀸이 갑자기 거기서 왜 나와? 바꾼 기래래. <laughs> 아니, 당신도? 설마 당신도?
거기 너도?
이제 솔라리 하나 가죠. 그래도 변수를 차단하기 위해. 오, 나이스. 우리 팀 잘한다. 뽕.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뽕. 차라락. 좋구요. Nice good. 피즈 궁 있는데. 오. 어용. 아이 미안. 빨리 터뜨려. 도망가. 예. 퀸만 잡으러 가죠. 퀸만 잡으면 그냥 이길 것 같아. 어머. 아, 이거 피즈 그냥 천천히 하지. 나 어퍼컷 하고 딱 고정으로 됐을 때 해주면 되는데. 뭐 어떻게 줘야지 뭐. 줘야지 뭐. 그리고 이거 마공점 쓰는 것도 보여주고 싶었는데 쓸 일이 많이 안 보이네요. 쟤네 바론 치진 않겠지? 바론을 친 것 같기도 하고. 궁은 안 쓸게요. 카타리나용으로 아껴놔야 돼요, 궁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얘 봐라. 잡았다.
적을 처치.
헤헷. 뭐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미드 밀자, 미드 밀어. 끌지 마세요. 미드를 밀 수 있는데 굳이 끌어가지고 미드 밀 수 있는 타이밍을 놓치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날뛰고 있습니다.
먹자, 먹자. 퀸이 내려간 거 봐서는. 안녕하세요. 네. 궁으로 끊어주시고.
잡으러 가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또! 까비. 예! 우리 팀 잘한다! 우리 팀 잘해! 쑥쑥 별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요요요요! 띠용! 나이스! 퀸형 안돼. 네. 얘네들 포지션 겁나 잘 잡네. 아, 안 보여. 안돼, 다 죽었다. 이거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는 포지션 별로 너무 갇혀버렸어. 어쩔 수가 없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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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상대방 분도 너무 열심히 하시네. 카타리나 저기구나. 카타리나 계속 안 보여서 어디 갔나 했네. 예! 힘들었다. 나한테 올 줄 알았는데? 그래도 뭐 반은 맞췄네요, 그죠? GG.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이겼습니다. 딜량 봐. 내가 리본보다 딜 4 더 넣었어요, 여러분들. 시야도 이렇게 먹었고요. 따오!